예, 하나님의 말씀 시편 122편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시편 122편 1절에서 9절 말씀. <clears throat> 예, 우리 한 목소리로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예루살렘아, 우리 발이 네 성문 안에 섰도다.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읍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도다. 거기에 심판의 보좌를 두셨으니 곧 다윗의 집의 보좌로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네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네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내가 내 형제와 친구를 위하여 이제 말하니니 내 그 가운데에 평안이 있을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 아멘. 많이 춥진 않으시죠? 예. 둘 중에 하나는 좀 꺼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지난 주일에 예배의 아름다움이, 예배의 복이 무엇인지 살펴보았습니다. 험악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여호와의 집에 예배하러 올라가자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성도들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함께 예배하러 가자라고 권면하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성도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이 세상을 살며 우리에게 누구보다도 믿는 자들이 위로가 되면 좋겠습니다. 믿음의 교제, 말씀과 예배와 기도의 그 자리에 나아가기를 힘쓰고 서로 권면하고 또 위로하는, 독려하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수요일에도 진짜 서로 좀 연락하십시오. 예, 오후쯤 되면 오늘도 우리 기도의 자리로 올라가자 서로 권면하고 격려하고 그것이 우리에게 위로와 힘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 예배의 그 아름다움에 대해서 또 설교했는데요. 특별히 성막, 하나님의 집의 아름다움을 통해서 예배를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성막은 하나님의 규례와 뜻을 따라 지어졌다. 그래서 우리의 예배도 하나님의 규례 또 질서를 따라 드려져야 된다라고 했는데요. 성막은 하나님의 규례와 뜻을 따라 지어졌는데 이 성막이 보여주는 그 그림이 있습니다. 성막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림이 바로 하늘의 모형입니다. 그러니까 성막은 우리에게 하늘이 어떤 곳인지를 보여주는 그림자, 모형입니다. 히브리서 8장 5절 말씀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같이 읽읍시다. 시작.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은 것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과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성막을 만들라고 하시면서 산에서, 시내산 그 꼭대기에서 하나님이 다 그림으로 다 보여주셨습니다. 너가 지어야 될 그 성막이 이와 같다. 그리고 말씀으로 그 규례를 다 주시면서 이 지시하심을 따라 성막을 지으라 라고 했는데요. 이 성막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입니다. 하늘의 아름다움이, 하나님의 하늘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성막이 보여준다는 겁니다. 제가 그 전에 이제 성막 그 모형을 가지고 또 성막에 대해서 한번 설교를 했었죠. 그죠? 몇 번 설교를 했는데 그 성막은 하늘에 있는 것을, 하나님의 보좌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모형, 예, 그림자. 우리가 어디 박물관 같은 데 가면 그 모형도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하늘이 이와 같이 생겼다라고 보여주는 것이 성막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구약시대의 성막을 통하여 하나님의 보좌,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인지를 그림자로 보여주셨는데요. 신약시대가 오면 이걸 모형이 아니라 실제로 보여주십니다. 정말로 하늘의 영광이 무엇인지를 눈앞에 모형이 아니라 실체, 그림자가 아니라 실제를 가지고 보여주십니다. 히브리서 9장 23절 24절 읽읍시다. 시작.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은 이런 것들로서 정결하게 할 필요가 있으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런 것들보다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참된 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자, 성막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입니다. 진짜가 아닙니다. 모형일 뿐입니다. 근데 그리스도를 통하여 더 좋은 제물로 제사를 드리는 시대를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겁니다. 곧 하늘에 있는 그것 자체, 그 실제 자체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시대를 우리에게 열어주신 거죠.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예배하는 신약시대 예배입니다. 그 구약의 예배는 하늘의 모형 그림자로 드리는 예배라면, 모형을 가지고 드리는 예배라면, 신약의 예배는요, 실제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고 우리가 성령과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 가운데 예배하게 되는 하늘의 예배를, 천상의 예배를 드리는 그런 곳이 바로 신약시대의 예배며 교회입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요. 구약의 성막이 하늘의 모형이라면 신약의 교회는 하늘의 샘플이다.
샘플은 뭡니까? 똑같이 생겼고 똑같은 것을 이제 재료로 다 돼 있잖아요. 근데 그 양이 적죠, 그죠? 부분적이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주일에 예배를 드리는 것은 정말로 하늘에서 천상의 예배를 드리는 것과 똑같은 그런 어떤 마음으로, 그런 모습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근데 부분적으로 예배를 드리는 거고, 이제 모든 것이 하나님 안에서 통일되는 그날에는 완전한 예배를 드리겠죠. 어쨌든 신약의 이 예배는 구약의 예배보다 훨씬 더 영광스럽고 훨씬 더 복되고 훨씬 더 뛰어난 하늘에서 드리는 하늘의 예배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구약의 성도들보다 더 예배를 사모하고 또 하나님의 교회를 귀히 여길 수 있어야 되겠죠. 그죠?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실제 하나님의 영광의 실제를 누리며 살아가기 때문에 구약의 성도들보다 훨씬 더 교회 중심으로, 예배 중심으로 예배를 귀히 여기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근데 122편을 통해서 우리가 보는 건 뭡니까? 구약의 성도들이 이 하나님의 집 성막을 얼마나 사랑했는가. 성전을 너무나 사랑하고 사모하고 귀히 여겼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거기에 하늘의 영광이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그 보좌의 모형이 바로 그 성전의 성막에 있기 때문에 그 성전을 사랑하고 사모했던 거죠. 특별히 122편의 노래를 부른 사람들은 바벨론의 포로에서 돌아온 자들이라 했습니다. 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러 가면서 불렀던 노래들, 그 모음집입니다. 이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바벨론의 그 화려하고 또 좋은 삶을 다 내려놓고 이스라엘 땅으로 왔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성전에 나아가면서 하나님, 이곳이 가장 좋습니다. 여기가 가장 아름답습니다. 이 도시와 이 성전의 아름다움을 무엇에 비할 수 있습니까? 그렇게 감탄과 감격, 땅에 있는 건물 중에 가장 아름다운 곳이 성전이다라고 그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실제로 육신의 눈으로 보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자들이 건축했던 성전은요, 솔로몬 시대의 이 성전과 비하면 매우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작은 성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성전은요, 이 사람들이 살았던 바벨론 성의 어떤 건물들과 비교하면 너무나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그런 건물입니다. 제가 거기 사진을 하나 넣어뒀죠. 예.
이게 바벨론 그 성전 성문으로 들어가는 이시타르라는 성문이거든요. 예. 거기 보면 사람이 아주 작게 있고 성문이 아주 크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제가 직접 찍은 사진입니다. 제가 독일 가서 독일 박물관에 이 바벨론의 성문과 성벽을 다 뜯어와 가지고 거기 그대로 이제 전시를 했더라고요. 그리고 이 옆에 이제 벽이, 바벨론의 그 벽이 다 붙어 있습니다. 벽이 붙어 있는데 그 벽 가로 전부 사자들이 막 새겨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길을 따라서 이 성문을 통과해서 그 다니엘과 그 친구들이 들어갔죠, 그죠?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다니엘이 들어갔던 사자굴은 실제로 사자가 있는 그 굴에 들어간 것도 있지만 그들이 바벨론이라는 제국에 들어가는 것 자체가 사자들이 가득한 제국에 끌려가는 것, 바로 그것이다. 예. 그러니까 그 어떤 성벽과 그 성문을 보면요, 압도당하는 거예요. 이 예루살렘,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이 전부인 줄 알고 성전이 가장 아름다운 줄 알았는데 북방의 강한 민족이 쳐내려와서 성전을 다 무너뜨리고 자기들을 포로로 끌고 가는데 그들의 그 성벽과 그 성문은 너무 크고 화려한 거예요. 특별히 이 성문의 성벽은요, 마차 4대가 오갈 수 있는 4차선 도로, 성벽 위에 4차선 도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크고 견고하고 엄청났겠습니까? 고대의 어떤 이 문명 중에 이 바벨론 제국의 문화는 뭐 지금도 아주 뭐 불가사의하게 그렇게 여겨질 만큼 거대한 제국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날마다 그 성 안에 거하면서 바벨론의 큰 건물들을 보며 살았습니다. 화려한 건물들을 보고 살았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예루살렘의 성전을 보는 것, 또 예루살렘이라는 도시를 보는 것이 그들의 눈에 찼겠습니까? 작고 보잘것없는, 볼품없는 그런 건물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바벨론의 그 큰 건물들보다도 예루살렘의 그 성전을 더 귀하게 여기고 더 아름답게 여겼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땅의 아름다움이 아니라 하늘의 아름다움을 보는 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땅의 아름다운 것들이 아니라 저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운 그 영광스러운 말씀과 예배와 영생의 복을 그들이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영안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곳이 더 좋습니다. 악인의 궁정에 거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집에 거하는 것이 더 낫다라고 그렇게 그렇게 고백하는 거지 않습니까? 악인의 궁전에 있는 것보다 우리 하나님의 그 장막, 작은 장막. 악인은 궁전이고 하나님의 집은 장막입니다. 이곳이 더 좋습니다. 이것이 더 아름답습니다. 거기는 이 땅의 것과 비할 수 없는 하늘의 영광과 아름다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즐거움은 비교급이라고 했죠. 아름다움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더 아름다운 것을 보게 되면요, 이전에 아름답게 여긴 것을 포기하게 되고 더 아름다운 것을 취하게 되죠. 그죠? 사람은 아름다운 것을 쫓아 살아갑니다. 눈에 보이는 아름다움을 따라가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은 육신의 눈에 보기 좋은 것을 쫓아갑니다. 예쁜 것, 더 좋은 것. 그러나 성도는요, 영적인 눈으로 보기에 좋은 것, 아름다운 것, 바로 그것을 붙들며 그것을 위하여, 그것을 향하여 살아갑니다. 우리가 땅의 아름다움이 아니라 하늘의 아름다움을 보고 하나님의 집 예배에 담아놓으신 그 영광을 바라보고 주의 교회와 예배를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교회와 예배에 담아놓으신 하늘의 아름다움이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겠지만 한마디로 설명하려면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랑입니다. 하늘의 아름다움, 하나님의 아름다움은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왜냐하면요, 이 세상에는 참된 사랑이 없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사랑한다 하면서 다투고 미워하고 이용하고 끊임없이 서로에게 상처를 줍니다. 그죠? 그게 이 세상의 모습입니다. 참 사랑은요, 하늘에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사랑이시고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상처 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 주께서 예배 가운데 우리를 향한 영원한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죄인을 오라 하시고 그 죄인을 용서하시고 그 죄인에게 영생의 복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교회에서 서로 사랑하게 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우리 주님은요, 내가 너희를 사랑같이 너희는 나를 사랑하지 않고 서로 사랑하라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한없이 사랑해 주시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이제 서로 사랑할 수 있도록, 이 세상에는 참 사랑이 없지만 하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하늘의 사랑을 나누며 살아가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요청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사랑하는 것은요, 모든 것을 아름답게 만들어줍니다. 참 아름다움이 무엇인지 압니까? 사랑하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사랑하는 그 모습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남녀가 진실되게 사랑하는 모습은 보기에 참 좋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진실되게 사랑하면 서로 한 몸이 됩니다. 하나가 됩니다. 사랑은 연합하게 만들어주죠. 부모가 자녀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모습 얼마나 아름답고 귀합니까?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는 모습, 그 아이를 품에 꼭 안아주는 거죠. 자기 자녀를 꼭 안는 그 부모의 모습보다 더 아름다운 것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죠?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 자녀를 꼭 안아주는 부모의 모습입니다. 아기가 엄마의 품 안에 안겨있는 그 모습이 가장 귀하고 아름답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그죠? 한영이가 어제 이제 퇴원해서 드디어 엄마의 품에 안겼잖아요. 그죠? 엄마의 품에 안겨있는 그 모습이 가장 아름답고 가장 안전하고 가장 평온하죠. 그래서 시편에서도 이야기하죠. 저때 나이가 그 어미 품에 안겨있는 것처럼 내가 하나님의 품에 안겨있다. 예. 교회는 그렇게 참된 사랑으로 말미암은 진정한 아름다움, 진짜 아름다움이 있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가 하늘의 영광을 보여주는 거죠. 112편 3절에 보면요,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예루살렘의 아름다움을 설명하는 건데, 잘 짜여진 이 조밀하다, 아주 정교하고 아주 긴밀하게 지어졌다라는 이제 그런 뜻이다라고 했는데요. 이 단어가 원어로 하바르라는 단어입니다. 하바르. 근데 이 단어의 뜻이요, 매듭으로 묶여 있다, 서로 연합되어 있다, 연결되어 있다. 우리가 어떤 물건을 서로 묶을 때 매듭을 딱 묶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서로 연결되어 있고 매듭으로 딱 묶여져 있는 것, 그게 하바르입니다. 아, 예루살렘아, 너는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고 하나로 묶여 있구나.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단순히 어떤 도시 아름다움, 우리가 이제 서울 가가지고 아, 서울 멋지다. 예. 여러분, 서울은 사는 곳이 아니라 놀러 가는 곳입니다. 예. 한 번씩 구경 가고, 예. 그래야 이제, 예, 재밌는 거 좋은 거 보고 이제 돌아오는데, 어쨌든 멋진 광경을 보고 이 도시 너무 아름답다, 너무 멋지다, 그런 표현을 하는데 그런 표현이 아닙니다. 예루살렘이 정교하고 아름답다라는 이 말은요, 이 도시가 하나로 딱 묶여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을 지금 아름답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집에 모여서 하나로, 한 덩어리로 묶여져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성도들이 서로 연합하며 서로 떡을 나누어 먹으면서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서 말씀을 듣고 화목제물을 나누어 먹는, 성찬을 함께 나누어 먹는 그 기쁨을 가리키는 것이 바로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읍이다. 아름답다. 너는 한 묶음의 매듭이고 서로 연합되어 있고 너의 안에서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구나. 참으로 아름답다. 바로 그런 교회의 영광을 이야기합니다. 한 매듭으로 묶여 있는 것. 교회는 그런 곳입니다. 한 묶음으로 묶여 있는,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시는 것. 에베소서 2장 20절에서 22절 한번 볼까요? 같이 읽읍시다. 시작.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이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교회는 사도와 선지자들이 터 위에, 말씀의 터 위에 세워졌죠. 그래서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 이거 모퉁이 돌 아니라 했습니다. 머릿돌, 대장돌. 예수님께서 머리가 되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매듭이 딱 지어졌다는 거예요. 한 묶음으로 묶였다는 것입니다. 잘 짜여진 성읍이다. 너희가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성령에 하나 되게 하는 그 주를 갖고 예배 안에서 하나 되고, 말씀 안에서 하나 되고, 성례 안에서 하나 되고, 기도 안에서 하나 되는 거죠. 그 교회가 영광스러운 교회요. 우리는 그렇게 말씀과 성례와 기도 안에서 함께 주의 교회로 자라가야 합니다. 그게 아름다운 교회입니다. 잘 짜여진 조밀한 한 매듭의 교회입니다. 제가 그 사진 넣어두었죠, 그죠? 아마 보신 분들 많이 있을 겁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인생 사진인데 이게 벌써 한 8, 9년 전 사진 같아요. 제가 그 집에서 이제 우리 예원이 목마를 태워주고 있었는데 시온이가 자기도 목마를 예원이 목마 태워주겠다면서, 그래서 시온이가 예원이를 목마 태우고 제가 시온이를 목마 태워서, 그러니까 예원이가 막 천장에 이제 머리가 막 달라 해가지고 위쪽 공기를 마시면서 막 신나가지고 막 웃고 있습니다. 예. 그걸 이제 저희 아내가 보고 이제 딱 사진을 이제 찍었는데요. 제가 이 사진 보면서 이게 교회다.
그리스도의 말씀에 든든한 기초 위에 굳게 서서 건물마다 사람마다 서로 연합되고 연결돼서 하나 되어서 머리 되신 그리스도까지 자라가는 것. 예. 여러분, 이 그림의 포인트는 뭐냐면 우리 시온이가 지금 허리를 탁 접어가지고 지금 예온이가 안 떨어지게 하려고 막 지켜주고 있다는 거예요. 막 용을 쓰고 있어요. 예. 자기는 허리도 못 펴면서 이럴 때가 있었는데 <laughs> 동생을 참 사랑하고 아끼고 희생하는 거죠. 내가 남을 위해서 희생하고 섬길 때 더 영광스럽고 더 복되고 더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늘의 영광이요 아름다움입니다. 교회는 하늘의 영광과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실제가 되어야 됩니다. 믿지 않는 자들이 교회로 왔을 때, 야, 여기 정말 사랑이 있구나, 여기 정말 기쁨이 있구나, 여기 정말 평안이 있구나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무엇을 통하여? 우리가 서로 연합하고 돌아보고 사랑하고 섬김을 통하여. 그리고 우리가 정말 질서 있는 예배, 경건한 예배, 거룩한 예배를 드림을 통하여, 야, 여기는 신적 위엄이 있구나, 인간들의 모임과 다르구나. 하나님의 말씀의 교훈을 들을 때에 심판과 권면과 위로의 말씀이 선포되고, 기도할 때에 진심을 다하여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면서 믿지 않는 자들도 그 모습을 보고 놀라게 되는 것. 아, 여기는 세상과는 다른 뭔가 아름다움이 있다. 신비로운 것이 있다. 여러분, 그게 바로 교회의 아름다움이고, 우리가 그렇게 서로 연합되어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교회로 함께 지어져 갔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교회는 하늘의 영광을 보여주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공동체입니다. 그 교회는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서로 묶여있고 연합되어 있으며 서로를 섬기는 세상에서 가장 사랑이 넘치는 공동체입니다. 교회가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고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이 넘치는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평안이 이 교회로부터 시작될 수 있도록 합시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악한 자들의 틈바구니 속에 살아가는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왜? 우리를 위로하시기 위하여. 악인들로 인하여 고통을 당할 때, 괴로움을 당할 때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서로 권면하고 위로하고 서로 격려할 수 있게 하기 위하여.
우리에게 교회를 허락하시고 함께 예배할 성도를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주께서 우리를 의인의 회중에 불러주셨다는 것, 이것을 감사하게 생각하고 이제 주의 교회로 부름받은 자로서 주의 교회를 위하여 살아가도록 합시다. 여기 가장 아름다운 곳이니 이 아름다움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수고와 헌신과 섬김과 우리의 삶의 형통함을 함께 구하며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같이 찬송합시다. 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